어, 다음 주는 이 가정 세미나가 있습니다. 외부의 좋은 강사를 모실 때는 특식을 준비하는 건데 여러분들 와서 드셔야지, 안 먹으면은 준비하는 이 마음이 아픈 거예요. 특별히 여러분 정말 좋은 강사님이고, 제가 이렇게 담임 목사로서 여러분 대신 이렇게 교회를 다니고 하다가 아무나 안 불러요. 저는 진짜 아, 이거 우리 교회 성도님 드려야 된다. 정말 특별한 은혜가 있는 분이고, 또 이분의 어떤 그 사역의 그 프로그램을 뭐 커리큘럼을 또 적용한 교회에 많습니다. 그래서 건강하게 돼가지고 저희도 가정사역이 있기 때문에 연결하면 참 좋은 시너지가 있을 것 같다. 그래서 다음 주 예배 세 시에 꼭 나오시기를 축복합니다. 아, 여러분 오지 마시고 목장도 다 데리고 오시고 자녀들도 특히 젊은 부모들 많이 데리고 오세요. 큰 유익이 될 것입니다. 자, 오늘 제목입니다. 시절을 좇아 과실을 맺는 전도. 시작. 여러분 다 해 아래 새 것이 없습니다. 어? 우리 북서울꿈의교회 담임 목사님의 최고입니다. 할렐루야. 아니, 그렇게 믿고 어? 설교를 들으시면은 더 은혜가 있는 것이요. 어? 제가 여러분 이거 강의한다고 그 멀리 저 강원도까지 가가지고 삼 박 사 일을 그냥 꼬박 그냥 저녁 아침 아홉 시부터 밤 열 시까지 배우고 훈련하고, 아니 몰라서 배우겠습니까? 몰라서, 그죠? 그런 어떤 그 성령의 뜨거운 열기를 같이 제가 온몸으로 받고, 그래서 이제 작년 올해 이 년을 한 것이고, 저는 앞으로 이제 이거를 특수 이제 팀을 만들어서 계속 훈련해 나가려고 하는데, 지금 우리 형편이 아직은 팀까지 안 되면 내년에도 또 이제 전교인이 이렇게 오후 예배 때나 또 토요일이나 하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 마지막 강의입니다. 시절을 좇아 과실을 맺는 것이 전도입니다. 여러분 시편 일 편 삼 편 다 아시죠? 일 편 일, 이 절은 다 아시잖아요. 제가 계속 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쫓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주고 그의 율법을 주야로. 그 여러분은 복이 있어요, 없어요? 복이 있는 자리에 있으니 복 있는 성도예요. 할렐루야. 야, 여러분 참 복된 성도님이네. 복된 성도님을 제가 모시고 있는, 섬기는 저는 복된 목사인 줄 믿습니다. 중요한 건 삼 절로 가요. 삼 절로. 여기서 끝나면 안 돼요. 삼 절에 뭐야? 시작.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할렐루야. 여러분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여러분의 자녀들이 형통하리로다. 아니 가만있어 봐. 다른 사람 필요 없고 나도 형통해. 자, 나도 시작. 나도 형통하리로다. 할렐루야.
암만 설교를요, 복 있는 사람이라고 주야로 해도 삼 절로 안 가면 안 돼요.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으려면 어떻게 됩니까? 씨를 심어야 되고, 씨를 심으려면, 심은 다음에 어떻게 해요? 이 나무가 자라야 되고, 자란 다음에 나무에서 가지가 나오고 열매가 맺혀야 되는 거죠. 우리는 그 노력은 딱 삭제해버려요. 그냥 그냥 주여 여기가 좋사오니 초막 세 개나 네 개 짓고 여기 있겠습니다, 이러지 말고 오늘 말씀 들었으면 아, 이 복음의 뜨거운 강을 가지고 이제 문 밖에 나가면서부터 전도하는 거예요. 전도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니 오늘 이렇게 <laughs> 오후에 배우려고 하다 보니까 얼굴이 낯이 좀 처음 보는 분이 계셔가지고 어디 가시니까 화장실을 찾으시더라고요. <laughs> 저 화장실까지 안내하면서 전도를 했어요. 우리에게 오시라고. 오셨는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 그분이 제가 담임 목사인지 몰라셨을 거예요. 아무튼 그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그냥 어떻게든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으려면은 뭐를 해야 된다? 전도를 해야 된다. 여러분, 우리가 열매 중에서 제일 좋은 열매는 생명의 열매입니다. 여러분, 사과나무, 배나무, 귤나무, 그 저도 다 좋아하지만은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열매는 생명의 열매입니다. 여러분, 천국 갈 때 사과상자 들고 갈 수 있는 분 손 들어보세요. 그러니 우리 밭이 뭐 사과 삼천 평, 배나무 삼천 평, 귤 만 평, 그게 무슨 의미가 있냐고요. 의미는 있죠. 그것을 가지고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는 전도에 쓰임 받는다면은, 그거를 통해서 생명의 열매를 거둔다면은 얼마나 큰 쓰임을 받겠냐면 말입니다. 그죠? 아무튼 우리 북서울 꿈의 교회가 올해뿐만 아니라 매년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는 전도의 열매가 많이 맺혀지는 복의 교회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세 가지 법칙을 꼭 알아야 돼요. 첫 번째는 무슨 법칙이냐? 심고 거둠의 법칙입니다. 따라해볼까요? 심고 거둠의 법칙. 대지를 읽으면서 의미를 한번 정확하게 가슴에 새겨야 됩니다. 첫 번째는요, 읽어볼까요? 시작. 진리의 선포는 하늘에서 내리는 비와 눈처럼 결코 헛되게 끝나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믿으십니까? 여러분, 전도한 거 절대 헛되지 않단 말이에요. 하나님 아버지, 열심히 했는데 한 명도 전도 못했어요. 헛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전도해서 열매 맺고 그것도 하나님 기뻐하시지만은 오늘 한 달란, 달란트 비유 들으셨죠? 하나님은 성과 결과가 아니라 뭐를 보시냐면 과정을 보시고 우리의 마음을 보시는 거예요. 야, 내가 나를 믿고 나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했구나. 그런 사람을 칭찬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지난주에는 설교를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지난주에는 나갈 때 목사님 힘내세요, 목사님 힘내세요 한 열 명 이상 하던데 오늘은 설교를 잘해서 그런지 못해서 그런지 한 명도 안 해요. 아, 헷갈려. 그럼 내가 이걸 설교를 잘해서 뭐 하는 건지. 그래서 자, 한번 따라볼까요? 자, 주먹 쥐고 자, 여러분 저랑 저, 저는 성도님, 저는 목사님이면 자, 시작. 고맙습니다. 힘이 막 나요, 그죠? 내 안에는 복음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자, 옆에 사람 보고 이제 옆에 사람한테 목사님 하면 안 되죠, 그죠? 성도님이나 직분부터 시작. 성도님 힘내세요. 한 번 더. 성도님 힘내세요. 할렐루야. 절대 헛되지 않다. 여러분 주눅 들지 말고 전도 못했다고 또 돈 많이 못 번다고 남편도 구박하지 말고, 어? 이게 결혼 이십 년 차인데 아직도 된장찌개까지 밖에 못 끓이냐고 그러지 말고, 어? 계속 잘한다 잘한다 힘내서 힘내서 해야 더 맛있어지는 것입니다. 아이고, 저 어제 청국장은 되게 맛있더라고요. 우리 집에서 먹었는데. 아, 제가 김치찌개 된장찌개 먹다가 요즘 청국장까지 먹고 있습니다. 결혼 이십오 년 차 되니까, 그죠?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좋은 말 계속하고 칭찬하고 전도하고 복음을 뿌리는 거예요. 씨는요, 뿌리면 반드시 열매를 맺는 거예요. 이사야 오십오 장 십 절 시작. 이는 비와 눈이 하늘로부터 내려서 그리로 내려가지 아니하고 땅을 적셔서 소출이 나게 하며 싹이 나게 하며 파종하는 자에게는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는 양식을 줌과 같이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할렐루야. 이 사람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의 복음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여러분의 언어가 이 복음이 담겨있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언어의 집에 복음이 들어가 있어야 돼요. 뭘 하더라도, 그죠? 어, 지난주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 만날 때 아주 작전이 처음부터 어, 영의 언어를 하지 않았잖아요. 육의 물의 언어를 가져와서 그것을 영적으로 변환시켜가지고 적절한 타이밍에 죄를 뒤집어냈는데도 인격적으로 해가지고 나머지 마지막 예배를 통해서 마지막엔 그리스도를 고백하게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런 과정들을 계속해서 살아가면서 하다 보면은 여러분도 예수님 만나게 되고 그 능력을 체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다른 데 결코 헛되게 끝나지 않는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복음을 많이 심어야 돼요. 두 번째, 복음을 많이 심으면 영혼을 많이 거둔다는 말은 확실한 법칙인데요. 시편 백이십육 편 오 절을 읽읍시다. 시작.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는 뿌리러 시작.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의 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할렐루야. 씨를 뿌릴 때 꼭 눈물을 흘려야 됩니까? 꼭 울어야 됩니까?
그러니까 씨를 뿌리는 작업이 쉬운 일이에요, 어려운 일이에요? 여러분, 부모들이 여러분 키운다고요. 다 그냥 울며 키웠어요. 울며 키웠어요. 우리 때는 그게 좀 덜해, 그죠? 우리를 키우신 부모님들은 다 허리 상하고 몸 상하고 무릎 상하고 울며 울며 씨를 뿌렸어요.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주 애 셋 넷 들쳐 업고 목에 업고 뒤에 업고 그냥 안에 안고 계란 팔고 뭐 생선 팔고 땅 파고 막, 그죠? 남편 나갔다 안 들어오고 아내도 나갔다 안 들어. 아니 이러면 울며 씨를 뿌릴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반드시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단을 거두게 하실 줄 믿습니다. 다 잘 되는 거 아니에요. 자식 하나만 잘 돼도 돼요. 응? 그, 그 자식이 다 먹여 살리는 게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백 점짜리 인생이 있습니까? 요셉 하나가 그냥 가족과 그 나라를 다 살려 먹이잖아요. 나중에 그 가족들이 다 회심하지 않습니까? 우리 북서울 꿈에게 기업 무를 자가 많이 나오길 축복합니다. 지난주 금요일부터 기업 물을 자를 설교하라. 도대체 여기 기업 물을 자가 많이 나오는데, 아, 이분들이 금요일날 오시면 참 좋겠는데 금요일날 또 안 오시대요? 금요일날 오셔야 돼요. 금요일날이 진짜예요. 아니 지금도 진짜고. 아니 금요일날 심어야 될 거 아니에요. 금요일날 나, 저 하나님 저보고 기업 물을 자 설교하라고 했는데 기업 물을 자가 안 보여 어떻게. 아니 지난주 또 안 오는 사람은 또 뭐예요 또. 여러분 아무튼 많이 심기를 바랍니다. 눈물을 흘리며 기도의 씨앗을 뿌리면 반드시 열매를 맺습니다. 목사라고요 다 똑같아요. 목사도 사람이요. 새벽기도가 없었으면 좋겠어요. 맨날 전날 내일 새벽은 집에서 잤으면 좋겠다. 이게 오 년 동안 이러고 있어요. 오 년 동안 이러는데 왜 그런 줄 아세요? 울며 씨를 뿌리면 기쁨으로 무엇을 거둔다? 기쁨으로 열매를 거둔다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오늘 안 뿌렸다가 이게 안 나면 어떡하냐 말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절대 포기하지 말고, 이제 저거는 다음 주까지 아마 달 것 같아요. 육백오십육 명. 그래서 제가 이제 목장을 이렇게 유기적으로 다시 한번 뭐 크게 개편도 아니에요. 이렇게 조정해서 내년에는 이제 천 명을 목표로 잡고 내년에는 좀 더 우리가 울며 씨를 뿌려보자. 어? 그럼 반드시 올해도 많은 생명의 열매를 거두게 될 줄 믿습니다. 따라볼까요? 심고 거두자. 이게 시절을 따라 과실을 맺는 첫 번째 법칙입니다. 두 번째 법칙은 뭘까요? 두 번째 법칙은 담대함과 인내 법칙. 이제 담대함이 있어야 돼요. 자, 첫 번째 대지 읽어봅시다. 시작. 심고 거둠의 법칙을 믿는 사람이라면 절대 담대함을 버리지 말아야 합니다. 이 말이 뭐냐면은 뭐 사실 히브리서 십 장 삼십오 절에 보니까 너희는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하는데, 신앙생활을 하거나 전도자의 삶을 살다 보면은 부딪히는 게 있잖아요, 그죠? 괜히 또 불편한 관계가 될 수 있고 그래서 위축될 수도 있어요. 응? 니네들이나 똑바로 잘해라. 응? 말과 행실이 다르지 않다. 다 죄인들은 교회 다니더라. 그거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교회는요, 죄인들이 모인 곳이에요. 근데 그분들이 경험적 지식을 가지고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들에겐 복음적 진리가 없어요. 죄인들이 와서 예수 믿고 새롭게 되는 곳이 교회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화라고 하고 칭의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왜 우리를 존귀하고 보배롭게 봅니까? 우리를 보면요, 그런 게 안 보여요. 그러나 우리 안에 계신 누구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를 존귀하게 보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아니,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실 정도면 나는 가치 있는 존재 아니겠습니까? 이런 그러한 확신과 그러한 존재의식을 가지고 살아갈 때 담대함이 생기는 거죠. 세상에서 부와 세상에서 명예와 권리를 가지고 전도하는 거 한계가 있습니다. 목회를 제가 이제 뭐 하다 보니까 제가 깨달은 게 딱 그거예요. 제 경험으로는 절대 목회 성공이 안 되더라고요. 저는 삼십팔 년 동안 평신도로 살았고 뭐 밑에서도 열심히 뭐 여러 가지 경험도 했고 직장 사업 다 해서 제가 자신이 있었어요. 아, 내가 간증도 많고 설교 재료도 많다. 천만에요. 다 이제 목회 시작한 한 다섯 번 설교하니까 다 사라지더만요. 여러분, 제가 말씀 사경회 때 여기 와서 했지 않습니까? 사 일을 했습니다. 그죠? 그게 끝이에요. <laughs> 간증이라는 것은요, 매일매일 주님이 주시는 게 간증이에요. 내 경험으로 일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경험으로 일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으로 일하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과거는 과거구나. 진짜 영광은요, 물이 갈라질 때가 아니라 홍해가 다시 덮일 때 영광이 나타납니다. 너 과거의 영광, 애굽의 영광 가져오지 마. 말, 병거 다, 네가 애굽에 의지했던 거 다 그냥 버려버려. 옛사람은 벗어버려. 이게 회심이에요. 이게 회심. 사랑하는 여러분, 담대함은 나로부터 오지 않습니다. 경험으로부터 오지 않습니다. 오직 복음의 진리로부터 여러분에게 담대함 능력을 주실 줄 믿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할렐루야. 전도자에게는 이런 담대함이 필요해요. 나는 할 수 없지만 주님이 하신다. 이런 믿음. 그리고 두 번째 한번 읽어볼까요? 대지를 농부가 시작. 절대. 그렇죠. 자, 농부는요 어떻게 합니까? 씨를 심을 때 오늘 씨를 심고 다음에 열매를 거두기를 기대하는 농부가 있다 없다? 하나도 없죠. 봄에 씨앗을 뿌리면 여름에 잘 자라고 가을에, 그죠? 이런 풍성한 열매를 거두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 농부의 심정으로 복음의 씨를 뿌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절대 멈추지 말고 올해 뿌린 전도 내년에도 계속하고 훗날에도 계속하고 이런 것들이 모아져서 언젠가 복음의 결실을 맺게 될 것입니다.
오늘 참 그 참 여러분 보면은 이게 세례 받으신 분도 그렇고 또 지금 교육받는 분도 그렇고 어떤 분은요 태신자로 작정해서 십 년 만에 오신 분도 계시고 어떤 분은 삼 년, 오 년, 어떤 분은 정말 열심히 복음 전하다 그날 전도받은 분도 계시고 때는 하나님의 손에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확신 가운데 결실의 때를 기다리면서 인내로서 씨를 뿌리고 인내로서 그날을 기다리는 우리 성도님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반드시 때가 되면 거두게 됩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 우리 좋아하는 말씀입니다. 시작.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할렐루야. 아, 실패는 죄가 아니죠. 포기가 죄입니다. 오늘 한 달란트 받은 자는 포기한 거죠. 그죠? 만약에 그가 실패했더라면 칭찬받았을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아, 가장 중요한 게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셔요. 하나님이 포기하지, 아, 포기하지 않는 한 우리 신앙생활 실패자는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어, 혹시 이제 올 년 일을 드려보면서 제가 이제 올해는 다른 어느 때보다도 우리 성도들의 사업장이 많이 힘드셔요. 그래가지고 참 저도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에게 도전합니다. 여러분 믿으세요. 하나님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을 믿으세요. 여호수아는요 전쟁터에 있어야 돼요. 여호수아는 산 정상에 없었어요. 여호수아는 어떻게든 연구하고 이 전쟁을 이겨야 됐어요. 근데 여호수아가 이렇게 전쟁을 하면서 가장 든든한 백이 뭐냐면 자기에게 무슨 물, 물자를 주는 누구 무슨 갑부도 아니고 자기의 전쟁수를 가르치는 무슨 교관도 아니에요. 여호수아가 전쟁하면서 가장 강력한 백은 저 산 정상에서 기도하는 누가 있는 거예요? 영적인 지도자가 있는 것이고, 영적인 부모가 있는 것이고, 장로님들이 계신 것이고, 집사님, 권사님이 계신 것이고. 오늘 청년을 만나서 다 그 마음이 딱 드는 거예요. 전 새벽마다 기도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성도를, 우리 등록교회 성도를 다 기도하잖아요. 청년을 딱 만나면 허, 하나님 그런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이 아들, 이 아들 내가 책임진다. 그리고 이 아들에게는 강력한 기도의 후원군들이 있다. 여러분, 기도하는 부모가 둔 거 얼마나 큰 백인지 몰라요. 기도하는 교회가 있는 거 얼마나 큰 백인지 몰라요. 여러분 새벽에 모르시죠? 다른 교회 성도님들이 우리 교회에서 많이 기도하고 가셔요. 우리 교회는 안 오면서. 응?
왜 그런 줄 아세요? 여기 하면 기도가 은혜가 있으니까. 이런 기도하는 교회가 있다는 게 얼마나 복인지 몰라요. 그래서 저는 기름이 있는데 불을 안 밝히면 기름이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달란트가 있는데 달란트를 안 쓰면 달란트 받은 거예요, 안 받은 거예요? 안 받은 거예요. 성령이 있는데 불이 없다? 안 받은 거죠. 여러분, 성령은 반드시 불을 밝힙니다. 우리 교회 불이 안 꺼지도록 저는 목회 마지막 날까지 목숨 걸고 기도의 자리를 지킬 것입니다. 부디 우리 기도의 용사들이요, 떠났던 기도의 자리로 다 돌아오시길 축복합니다. 아멘입니까? 이번 주 금요일 날 다 오시길 축복합니다. 안 나오실 분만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예, 형편 때 하시고요. 이제 제가 아, 드리러 갈게요. <laughs> 어, 제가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의 백은 하나님입니다. 그 백을 이용하는 방법, 그 능력을 이용하는 방법은 기도예요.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든 이걸 뚫어야지. 기도해서 막힌다고 안 하면 안 돼요. 어떻게 기도는 하나님의 법칙이고 방법이기 때문에 기도를 어떻게든 뚫고 배워야 돼요. 그래서 내년에는 다시 이제 성경대학 하면서 기도학교를 또 해요. 그러니까 일기 하신 분들은 또 들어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뭐, 아, 뭐 안 하신 분 들으면 되고. 그러니까 계속 교회는 이런 훈련의 기회를 계속 만들어 드려야 되겠죠. 왜냐하면 농부의 확신이 있기 때문에. 저는 확신이 있어요. 하나님 기도하는 대로, 믿음대로, 말하는 대로 반드시 결실을 주신다. 할렐루야. 심는 대로 거둔다. 할렐루야. 심는 대로 거두는 게 아니라 심는 대로 백 배, 삼십 배, 육십 배, 천 배의 결실을 주신다. 아멘. 그게 형통이에요. 형통. 왜 누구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아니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그죠? 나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흘러가도록. 자, 자 오늘 첫 번째가 심고 거둠의 법칙이고, 두 번째가 담대함과 인내의 법칙. 그죠? 복음의 담대함을 가지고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전도 포기하면 안 됩니다. 세 번째 또 있어요. 마지막입니다. 뿌림과 결실 법칙. 시작. 어, 이거는 뭐 첫 번째하고 똑같은 것 같은데 아니에요. 이게요, 이게 참 여러분에게 참 중요한 말씀입니다. 첫 번째 보세요. 전도자는 자기가 뿌린 것을 다른 사람이 거두고 반대로 자기가 뿌리지 아니하는 것을 자신이 거둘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입니다. 이해하시죠? 내가 전도했는데 딴 교회 갔어. 그것도 하나님의 결실인 거예요. 근데 그분을 보냈잖아요. 내가 열심히 해서. 그러면 하나님이 다른 분을 또 보내시는 거예요. 여러분, 저 노방전도 토요일 하잖아요. 안 오는 것 같잖아요. 내가 불특정 다수에게 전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성도들 보내주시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이게 뿌림과 결실의 법칙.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지금 누구랑 지금 전도하고 계세요? 성령과 함께 하시고, 성령과 함께 전도하는 사람들은요 다 연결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전도하고 있어야 다른 교회에서 전도한 사람들이 우리 교회에 오는 거죠. 우리가 전도하지 않았는데 하나님이 누구에게 보내줄까? 우리 교회가 보내주시겠냐고요. 우리가 전도할 때, 아, 이 교회 보내줘야 되겠구나.
홈페이지 클릭할 때 보면 우리가 막 제가 자꾸 이런 거 올리는 것은, 아, 이 교회는 살아있는 교회고 훈련하는 교회고 전도하는 교회구나. 그래서 오셨다니까요. 여러분, 요즘은요 지혜로워요. 어느 교회에 막 못 가요. 옛날에는 십자가만 있으면 갔지만 요즘은 그게 못 가요. 바른 가르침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리고 성령의 역사가 있는 교회를 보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자녀들 중에 어디 갈 때도 항상 담임 목사나 교역자의 지도를 받아야 돼요. 요즘 저도 찾기가 쉽지 않아요. 아유, 어려운 시대가 되었어요. 십자가 복음을 잃어버린 시대였어요. 전도자는요 반드시 나 혼자 뿌리는 것이 아니라 같이 뿌리는 것이고, 내가 뿌렸지만 내가 뿌린 열매를 다른 사람도 거둘 수 있고 다른 사람이 뿌린 열매를 우리도 거둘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우리는 두 번째 대지를 꼭 기억해야 돼요. 모든 신자들은 시작. 그렇죠. 자, 삼 장 오 절, 고린도전서 삼 장 오 절 시작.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자, 삼 장 육 절로 갑니다. 저 밑에 대지 있습니다. 나는 심었고, 시작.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한 가지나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할렐루야. 우리 혼자 하는 게 아니란 말이죠. 여러분, 내가 올해 작정도 못하고 전도도 못하고 막 그런 마음이 들, 들 때 여러분이 예배 와서 함께 기도하고 함께 찬양하고 그것만으로도 우리는 같은 팀이 된 것입니다. 때가 되면 여러분들도 작정하고 전도하게 되고 결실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함께 즐거워하는 것이죠. 오늘 세례 받을 때 여러분 기뻤어요? 기뻤잖아요. 하나님도 기뻐하셔요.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올해 못했다고 슬퍼하지 마시고 내가 못해서도 교회가 있으니 내가 한 것입니다. 우리는 한 몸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따라해볼까요? 무조건 전도하라. 어떤 상황에서도. 두 번째, 무차별 전도하라. 세 번째, 무시로 전도하라. 네 번째, 무릎으로 전도하라. 다섯 번째, 무시를 당해도 전도하라. 여섯 번째, 무엇보다 먼저 전도하라.
이게 육무전도법. 자, 읽어보세요. 무조건부터 시작. 무조건 전도하라. 무차별 전도하라. 무시로 전도하라. 무릎으로 전도하라. 무시를 당해도 전도하라. 무엇보다 먼저 전도하라. 이렇게 전도하여서 착하고 충성된 종이 되어서 하나님께 잘했다 칭찬받고 시절을 좇아 과실을 맺는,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한 인생이 되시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찬송 갑시다. 자, 가나안 땅 귀한 성 찬송입니다.